마스터 플랜을 수립을 할 겁니다. 자, 중장기적인 회사 내 계획을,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을 할 거예요. 그게 마스터 플랜이 되는 건데, 자, 마스터 플랜을 수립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먼저 정해야겠죠. 회사 내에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있을 겁니다. 이- 그 프로젝트들을 모두 다 하면 좋겠지만 급한 게 있을 거고 급하지 않은 게 있을 겁니다. 중요한 게 있고 중요하지 않은 게 있어요. 그러면은 우선순위를 고려를 해야겠죠. 어떻게 고려하냐? 일단 전략적으로 중요한지 먼저 볼 수도 있고요. 자, 성과 어떠냐, 투자 대비 효과가 어떠냐, 그리고 지금 실행하기 용이하냐, 이런 것들을 고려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고려하고 난 다음에요. 그 프로젝트를 적용 범위나 방식으로 고려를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회사의 업무 숙련도 수준은 어떠냐, 그리고 데이터는 어떤 수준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, 그리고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냐를 통해서 로드맵을 수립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러한 넓은 그림을 그리고 나서요, IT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선정하는 기준들에 대해서 볼 겁니다. 회사에는 다양한 IT 프로젝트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중장기 IT 계획을 수립을 할 때는 요 ISP, Information Strategy Planning 이라는 이 아이에스피를 기반으로 해서 수립을 하게 됩니다. 이거는 국제 표준이에요. 국제 표준이고 아이에스피의 방법론에 대해서는 이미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그 갖춰져 있는 내용을 가지고 IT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기본 프레임이 된다라는 거고요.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봅니다. 전략적 중요도 그리고 실행 용이성. 전략적 중요도는 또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전략적 필요성과 시급성. 그러니까 우리 조직의 비전, 우리 조직이 나아가는 방향, 그리고 케이피아이, 우리 조직의 핵심 성과 지표와 얼마나 부합을 하냐. 그리고 야, 이거를 해결을 안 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프로젝트를 진행을 안 하면은 우리 회사의 리스크가 얼마나 올까? 라는 것들이 전략적 중요도에 들어가는 거고요. 실행 용이성에서는요, 투자 용이성, 예산 확보가 쉽냐, 즉 돈이 되느냐 라는 걸 볼 수도 있고요. 기술 용이성, 우리 회사에 갖춰져 있는 기존 시스템과 연계가 가능한지, 그리고 기술을 구현하는 난이도는 어떤지 측면에서 우선순위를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.